설날, 한 해 첫날을 기리는 명절이자 추석과 함께 온 가족이 모여 건떡지를 주는 하나의 이벤트와도 같은 날이자 할매 할배집 갔다 몸뚱아리에 살컵 뒤지게 하는 그날. 이 설날 하면 뭐 까치, 저고리, 한복 등등 여러가지 것들이 많이 떠오르겠지만 저는 유독 그 떵을 준내게 참던 기억이 떠오르더라고요. 어릴 때 매번 차만 몇 시간 타다 급동 와가지고 죽음의 문턱을 수차례 밟으며 제발 살려달라고 그랬던 적이 꽤 있어서 그런가. 근데 꼭 떵을 참다 보면 이상하게 꼬치가 기발이 되던데. 아니, 떵을 참는데 기발이 된다. 내가 이 새끼 스카무 영상 처음 만들 때부터 알아봤다. 이 개씹샹 좆더러운 명예 해병쉑이라 말할 수도 있지만 님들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겨 그렇지 꽤 많이 겪어보셨을 상황일 겁니다. 근데 뭐 똥 참는 걸로 꼴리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기발을 칠 수 있는 걸까? 여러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질문을 하면 그건 네 성적 취향이 아니면 떵이 전립선을 건드려 그런 거다 이런 식으로 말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나 사실 전립선은 문제가 안 되고 뭔 천골신경이라는 친구 때문이라는데, 일단 전립선은 그 표현이 이상하긴 한데 만약에 똥꼬에 뭘 끼워 놓고 있으면 전립선은 지속적으로 건드려지고 있으나 기발은 점차 풀리게 된다 하죠. 그렇게 무기발 정사나 드라이가 된다 하고, 그러나 똥꼬에 끼워놓은 무언가를 이제 움직이면 기발 상태가 되는데 이때 이제 천골신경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걸 말하는데 뭔 자율신경계가 어쩌고 부교감신경이 저쩌고 하면 그냥 아는 척하는 찐따가 나무위키에 글 쓰는 거랑 다른 게 없겠죠. 그냥 딱 잘라 말해 요놈은 건드리면 기발이 되는 놈입니다. 그리고 요놈이 자리 잡은 곳이 우리 허리춤에 있다니 우리가 떵을 참다 보면 이게 들락날락하며 이 신경을 한 대씩 툭툭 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떵을 참다 보면 기발이 일어나는 것이죠.